안녕하세요. 천신당 박하늘입니다. 자, 음, 제가 조금 뜸했죠? 어, 제가 다사다난 일이 좀 많아서 이렇게 좀 늦었습니다. 자, 이제 새해가 다가오니까, 그죠? 이 년은 가고 저년은 오고 있네요. 자, 쥐띠, 무자년생, 병자년생, 갑자년생, 임자년생, 경자년생, 다시 무자년생, 그죠? 자, 무자년생 열일곱, 열일곱? 음. 와우, 열일곱 운세가 대기란 운세입니다. 계묘년은 조금, 아니, 열일곱 운세가 대박나면 뭐 할 건데요? 뭐 하실랍니까? 열일곱이면 학업에 충실하실 때예요. 부모님 말씀 잘 듣고 선생님 말씀 경청하고 주위 어른들께 잘하고, 그죠? 근데 요즘 열일곱 뉴스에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공부하세요. 공부도 다 때가 있는 법인데 걱정입니다. 예, 사회를 봐도 뉴스를 봐도 대박이 나든 안 나든 공부할 때 공부 열심히 하세요. 학업에 충실하셔서 꿈을 쫓아가십시오. 물어볼게요. 꿈이 있습니까? 꿈을 꾸십니까? 저는 아직도 꿈을 꿉니다. 꿈이 있습니다. 어, 꿈을 쫓으세요. 아셨죠? 자, 병자년생, 음, 스물아홉이다. 계묘년에는 삼재가 진을 친다. 어? 충삼재라고 하나 올해 갑진년에는요 삼합이다. 먹는 삼합 아닙니다. <laughs> 합을 이루었다는 거예요. 삼합이. 예. 돼지고기에 홍어에 김치 올려서 먹는 거 아니에요. 아홉 수에 우리가 속설이 조금 있긴 하죠. 아홉 수를 조심해라. 아홉 수는 흉한 년이다. 많이들 들어보셨죠? 기세가 조금 꺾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 갑진년은 삼합입니다. 그러니 올해 어, 병자년이신 분들은 귀인수도 있어요. 귀인수가 뭐냐? 누군가 나를 돕는다. 뭐 내 어머니가 나를 돕던, 내 아버지가 나를 돕던, 내 친구가 나를 돕던, 누군가 돕는다. 그게 귀인수입니다. 스물아홉. 그죠? 아주 착한 거예요. 아홉 수라도. 악삼재가 있듯이 복삼재가 있습니다. 어? 아홉 수도 착한 아홉 수가 있고 못돼 먹은 아홉 수가 있어요. 근데 귀인수가 있대. 그러면 누군가 나를 돕는 년이다. 돕는 해다. 그리고 미혼이신 여성이신 분들은 대개운이 있어요. 대, 대개운? 대개 아니고 큰, 큰 게 기운이 개운된다. 그죠? 이럴 때 미혼이신 분들은 혼인의 가능도 충분히 열려, 그죠? 합을 이룬다 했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듣기만 해도 좋다. 길한방위는 어, 동쪽과 동남쪽이 길한방이십니다. 그리고 나쁜 방위는 북쪽과 서북쪽이 흉한 방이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갑자년생 마흔하나, 계묘년 제가 무해무득 변화 주지 마세요. 무해가 무득이니까. 공수래 공수거다. 그죠? 갑진년의 삼재이시긴 하나 운이 그렇게 나쁜 운세는 아니세요. 어, 그런다고 아주 대통하는 운세도 아니세요. 물론 다시금 말씀드릴게요. 개개인마다 차이는 있습니다. 하지만 마흔하나 이신 분들은 내가 뭔가 삼재야. 어 맞아 나 삼재야. 그러면 어 나 뭔가 조심해야지 스스로 그러시더라고요. 요즘은 어, 알아서 대비도 해놓고 대책도 마련해놓고 이제 부록이시니까. 그러니 어, 착한 삼재, 나쁜 삼재, 이제 나갈 삼재, 충삼재잖아요. 네. 나간다. 삼재가 나간다. 어? 안녕. 자, 삼재만 나가면 아싸 하지 마세요. 삼재가 나갈 때 어, 나간다 했잖아요. 금전도 나갈 수 있고요. 건강도 잃는 이렇게 나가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어, 조금 그래도 삼, 내가 삼재니까 조심해야지 요 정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좋은 방향, 북쪽과 동북쪽과 서북쪽이 길한 방이십니다. 그리고 어, 나쁜 방향은 동쪽과 서쪽이 흉한 방향이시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